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anda입니다. 궁금이들, 오늘은요 최근에 복분 메이크업도 와라락 올라가고 금발하고 나서는 화려한 메이크업을 좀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오늘은 평소보다는 약간은 좀 연한 꾸안꾸 느낌스의 그런 메이크업을 간만에 해볼까 합니다. 요즘 또 여름이고 이러니까 메이크업 진하게 하는 것도 답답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저도 왠지 모르게 이 심리적으로다가 금발 자체가 화려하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진하게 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그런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연하게 색조도 살짝 빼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연한 메이크업이 원래 더 어려운 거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연한 메이크업이지만 손이 안 가진 않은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시작해봅시다. Go go! 렌즈는 제가 요즘 잘 끼는 오렌즈의 글로이 티어 그레이였나? 그거 좀 잘 끼고 있습니다. 직경도 크고 또렷한데 하이라이트가 양쪽으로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꼈을 때 되게 울망울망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수분 선세럼 흔적 리페어인데 저는 이제 마스크팩 제품을 굉장히 잘 썼었는데 선세럼 라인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제형이 이런 식으로 완전 이렇게 에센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완전 세럼처럼 이렇게 스며듭니다. 이렇게 한 겹 바르면은 수분감 확 채워주면서 베이스 하기 좋은 착붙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굉장히 잘 쓰는 선세럼입니다. 힌스의 최근에 나온 신상 쿠션인데 커버 마스터 핑크 쿠션 21호 퓨어 아이보리 컬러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진짜 최근에 나온 신상이라 가지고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어떨지? 이게 컬러가 밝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1호 쓰면 저한테 밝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발라보겠습니다. 밝게 나왔다고 했는데 그렇게 밝지 않은데? 모공 커버는 굉장히 잘 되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바르니까 컬러가 화사하기는 하네요. 이런 느낌입니다. 오, 굉장히 밝아졌는데? 이쪽에 발라보면 커버력도 나쁘지 않네요. 100% 완벽 커버 이런 정도는 아닌데 어느 정도 커버가 잘 됩니다. 레이어링 할수록 커버가 더 쌓이는 텍스처거든요. 여러 번 터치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커버는 전체적으로 이 정도 커버가 되고요. 보기에는 굉장히 뽀송해 보이는데 느껴지는 거는 되게 촉촉하게 느껴져요. 어바웃톤의 컨실러로 잡티들 커버해줄게요. 쿠션은 조금 더 써봐야 알겠지만 제 피부 타입에는 손이 자주 막 엄청 갈 것 같은 텍스처는 아니기는 해요. 쿠션은 호다닥 빠르게 바를 수 있는 쉬운 텍스처의 제품을 좋아해요. 막 발라도 별로 잘 안 뜨고 블렌딩도 잘 되고 약간 이런 컨트롤하기 엄청 쉬운 텍스처는 아닌 것 같아요. 잡티들 좀 커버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더샘 코렉트 베이지 컬러, 코랄 컬러로 다크서클만 좀 커버해줄게요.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커버를 해줘요. 애교살 그림자 밑에까지만 커버를 해주면 됩니다. 어바웃톤의 블러 파우더 팩트 1호 컬러 사용하겠습니다. 코에 이렇게 반짝거리고 이런 건 좀 안 예쁘니까 이런 것들은 이렇게 코랑 네, 잡아주고 여기 입가 쪽이랑 눈썹 쪽 여기도 한번 잡아줍니다. 목에다가 톤업 크림 좀 바를게요. 얼굴만 너무 동동 떠 있어가지고. 에스쁘아의 페이크 블리치. 눈썹 탈색을 할 때가 돼가지고 눈썹이 또 진해졌어요. 뿌리도 자라고 있어요. 뿌리가 너무 빨리 자라. 뿌탈 해야 되는 시기가 너무 빨리 와요. 붙임머리를 안 한 상태면은 그냥 뿌탈만 하면 되는데 붙임머리를 하고 있으니까 붙임머리를 떼고 뿌리 탈색하고 클리닉하고 다시 붙임머리하고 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기본 6시간? 7시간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너무 힘들고 사실 요즘 좀 약간 단발병이 오고 있어요. 요즘 갑자기 단발하고 싶어. 그다음에 눈썹은 두 번째 컬러로 그려줄게요. 금발 단발은 아직 해본 적이 없어서 해보고 싶은 그 욕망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갑자기 냅다 자르고 온다고. 일단 이렇게 그려주고 눈썹은 이렇게 해주고 블러셔 해줄 건데 오늘 블러셔가 굉장히 오늘의 메이크업의 킥입니다. 3CE 블러셔의 핑크 필터라고 하는 컬러이고요. 밝은데 색감은 확 빠진 느낌의 블러셔거든요. 전체적으로 약간 넓게 깔아줄 거예요. 블러셔랑 이제 아이 메이크업이랑 이런 데 다 깔아서 전반적으로 톤을 맞춰가지고 빠르게 메이크업 색감 맞추면서 하는 그런 느낌으로 먼저 블러셔로 먼저 볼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눈가 쪽도 그냥 같이 이렇게 올려줍니다. 눈 그냥 가까운 부분까지 약간 이렇게 감싸게 그냥 올려줄게요. 그리고 블러셔 좀 진한 거 좋아하시면은 여기 여러 번 터치해서 올려주셔도 돼요. 이 정도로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예쁘다. 그리고 코끝에도 약간 이렇게 가볍게 좀 색감 넣어주고 작은 브러쉬로 이렇게 묻혀서 입술 약간 가장자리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많이 번지게끔 해줘도 돼요. 내가 평소에 오버립 하는 것보다 좀 더 넓게? 저는 여기 윗입술이 이렇게 말려 있어서 여기를 항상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넓게 컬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걸로 똑같이 묻혀서 애교살에다가 이번에는 잔뜩 올려줄 거예요. 애교살 부분에다가 색감이 확 올라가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은은하게 색감을 넣어줍니다. 쉐딩은 이거 페리페라 거. 너무 진하지는 않게 좀 연한 컬러만 사용을 해줄게요. 코끝에 일단은 먼저 잡아주고 콧대도 잡아줍니다. 자연스럽게 쉐딩 넣어줍니다. 이 쉐딩이 좋은 게 쉐딩은 확실하게 들어가는데 너무 진해 보이진 않아서 좋아요. 진짜 진짜 얇은 브러쉬로 중간 컬러랑 이 어두운 컬러 조금 섞어가지고 애교살 잡아줄 거예요. 이걸로 애교살을 음영을 확 잡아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 진한 컬러로 약간 이렇게 잡히거든요. 엄청 진하진 않아요. 이게 진한 컬러도. 이 쉐딩하면서 애교살 음영 잡기도 아주 good! 여기 브러쉬에 좀 남은 양으로 눈 앞쪽 있잖아요. 이 앞부분을 이렇게 트임 되어 보이는 이런 느낌? 굉장히 얇은 브러쉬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거는 피카소의 798번이에요. 이거 아이라인 브러쉬예요. 데이지크의 누드 포션이고요. 은은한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좋아하는 팔레트인데 뮤트하면서도 붉은기도 살짝 돌고 해서 되게 은은하게 예뻐요. 밑에 있는 이 컬러로 진한 음영부터 좀 넣어줄게요. 오늘 음영을 너무 진하게 넣지는 않을 거라서 일단 뒤쪽을 먼저 잡고 그다음에 앞으로 살짝 풀어지게끔 해줄 거예요. 일단 여기 위에 뒤쪽 부분을 먼저 이렇게 잡아줍니다. 아이라인 눈꼬리 빼듯이 이렇게 눈꼬리를 일단 빼줘요. 그 다음에 털어서 앞쪽으로 살짝 블렌딩을 해주고 위로도 블렌딩을 살짝 해줍니다. 이 아이라인 쪽 부분이 제일 진하고 안으로 풀어지게끔. 그래서 브러쉬도 살짝 얇은데 약간은 이렇게 동그란 이런 느낌이 쓰기 좋더라고요. 이거는 안시 브러쉬의 114번. 조금만 더 묻혀서 아이라인 가까운 쪽에 조금만 더 잡아줄게요. 이것도 뒤에서부터 앞쪽으로 이렇게 풀어지게끔 이렇게 잡아줍니다. 약간 이런 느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눈꼬리 먼저 잡아주고 살짝 길게 빼서 털어주고 블렌딩.
그리고 조금 더 묻혀서 아이라인 쪽에 뒤에서 앞으로 채워주기. 블렌딩이 또 끊겨 보인다 싶으면 아까 블러셔 발랐던 브러쉬로 약간 이렇게 뭉개주세요. 이 컬러로 밑트임 잡아줍니다. 여기 뒤에 그냥 삼각존 거의 채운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아까 눈꼬리 빼놨던 거랑 이어서 앞쪽으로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삼각존 부분을 채워줘요. 애교살까지 덮지 않게 딱 이 삼각존 부분만 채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약간 블렌딩 할 거면은 이 애교살 약간 바깥쪽, 이쪽으로 이렇게. 애교살에 색감 조금 더 살리려면 블러셔랑 중간에 있는 이 컬러 있잖아요. 이거랑 조금 섞어서 애교살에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약간 정리하는 느낌 쓱? 가루 좀 어둡게 떨어진 거나 이런 거 정리하면서 가볍게 색감 넣어주는 느낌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는 이제 속눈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뷰러로 속눈썹 좀 바짝 찝어주고 바짝 좀 찝어주고, 제가 지금 여기가 왼쪽 속눈썹이 끝에가 거의 없어요. 얼마 전에 불고데기 하다가 실수로 불씨가 남아있는 줄 모르고 댔다가 이 끝에가 타서 없어져 버렸어. 이거 테무에서 산 속눈썹인데 되게 은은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붙이겠습니다. 앞쪽부터 이런 느낌? 오! 되게 은은하다. 좋아 좋아. 4개씩 나눠져 있거든요. 이렇게 1, 2, 3, 4. 3번까지만 붙여도 될 것 같은 느낌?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속눈썹. 보이세요? 최대로 확대해서 이렇게 두 개 붙였습니다. 두 개 붙였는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속눈썹 붙인 것 같지 않고 원래 내 속눈썹이 이렇게 길게 자라난 것처럼 표현이 돼요. 샵 속눈썹처럼 이렇게 아예 가닥가닥한 게 사실 인위적이라서 요즘은 좀 잘 안 하는 추세거든요. 이런 느낌이 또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세 개 붙이면 이런 느낌이고요. 약간 조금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까지 붙이기엔 너무 길 것 같은데 날아가겠어, 눈썹이. 그냥 밑에 줄에 있는 녀석을 하나 가져올게요. 3번짜리를 이렇게 반으로 잘랐어요. 하나 붙였습니다. 오, 속눈썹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냥 진짜 약간 자연스럽게 연장한 사람 같아. 에뛰드의 컬픽스 마스카라로 쓸어줄 건데 브라운 컬러로 가지고 왔고요. 가닥한 느낌보다는 그냥 얘네들을 조금 진하게 만들면서 고정력 높인다는 느낌으로 결은 그대로 살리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이거 디자인 자체 결이 너무 예뻐서. 근데 이거 마스카라 할 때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이게 뭉쳐지면 오히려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뭉치지 않게 잘 발라주세요. 만약에 뭉쳤다 하면은 속눈썹 빗으로 빗어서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속눈썹 빗. 에뛰드 다이소 마스카라로 이제 언더 속눈썹 길게 만들어줄게요. 근데 이게 블랙 컬러라서 위에는 브라운인데 밑에는 블랙이면 좀 어색하잖아요. 이걸로 먼저 길게 만들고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를 얹어서 컬러감을 바꿔주고 이렇게 해주려고 합니다. 이 마스카라가 브라운 컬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저 진짜 언더 마스카라 이거밖에 안 써가지고 얘를 따라올 자가 없어요. 지금. 아니 이렇게 잘 되잖아요. 마스카라가 언더가. 가닥가닥 정리할 필요는 없고요. 꾸민듯 안 꾸민듯 완전 꾸민, 꾸완꾸 이렇게 대충 쓸어놔주고 그 다음에 이 컬픽스 마스카라로 브라운 컬러감을 넣어줍니다. 이때도 너무 지그재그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쓸어주기만 해야 돼요. 이렇게 아래로만 내려줘요. 너무 뭉쳤다 싶으면 속눈썹 빗으로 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속눈썹이 이렇게 긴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표현이 됩니다. 간만에 가지고 왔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에이크메이크의 애쉬 브러쉬 아이라이너입니다. 이걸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이게 되게 은은한 예쁜 애쉬 컬러거든요. 아이라인 했지만 안 한 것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아이라인 못 그리시는 분들도 이게 연하니까 티가 많이 안 나서 그리기도 쉬워요. 가볍게 점막만 채워주고 또 눈꼬리를 빼줍니다. 이게 은은합니다, 이렇게. 근데 한 번 더 레이어링하면 이렇게 조금 진해지는 이런 느낌. 다시 팔레트로 돌아와서 가장 진한 이 컬러를 한번 다시 묻혀가지고 이 아이라인을 조금만 자연스럽게 풀어주고요. 귀찮으면 안 해주셔도 돼요. 하지만 해주면 좋아요. 이 진한 컬러랑 옆에 있는 이 컬러 좀 섞어서 언더 부분에 진짜 살짝만 좀 더 잡아줍니다. 이 삼각존 부분에 진짜 살짝만 이렇게 그냥 살짝만 채워주시면 돼요. 붉은 컬러 있잖아요. 이거를 좀 묻혀서 애교살 음영에다가 올려줍니다. 좀 블러셔랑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 하이라이터는 디올 하이라이터 핑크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걸로 하이라이팅 가볍게 넣어주고 핑크 하이라이터 하면은 조금 화려해질 수 있어서 너무 화려한 게 싫으시면은 다른 컬러랑 섞어서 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눈 앞머리에도 살짝 터치해주고 대망의 립! 베이스 립으로는 키스미 립 발라줄 거고요. 키스미 아이 블러 이펙트 틴트 6호 컬러입니다. 블러 틴트인데 굉장히 매끈하게 발리는 텍스처인데요. 근데 되게 가볍게 올라가요. 이렇게. 요거를 입술에 좀 깔아줄게요. 블러셔로 오버립 해놓은 거 보면서 블렌딩을 해주면서 발라줍니다. 입술 라인을 거의 뭉개듯이 발라줍니다. 이렇게 번지게끔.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 립으로는 릴바레 립이거든요. Glassy Layer Fixing Tint 23호 Rose Magnet 컬러입니다. 로즈 핑크 컬러인데 살짝 쿨한 느낌이지만 그렇게 막 쿨은 아닌? 진짜 얇게 좀 올려줄 거예요. 얇게 얇게 올려줍니다. 이거를 약간 옆으로 세워서 옆쪽으로 바르면 블렌딩하기가 좋거든요. 입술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줘요. 조금 더 은은하게 광이 살면 좋을 것 같아서 H Dewy Tint Natural이고요. 이거는 진짜 은은한 베이지빛 컬러예요. 따뜻하게 살짝 채도를 낮춰주면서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좋은? 살짝만 레이어링 해줄게요. 아까 이거 포인트 립 바르기 전에 이거 먼저 한 겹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걸로 색감 톡톡톡 얹어주면 더 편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너무 화려해졌나? <laughs> 일단은 머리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슝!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한번 해봤고요. 오늘은 평소보다는 좀 많이 연한 느낌의 메이크업이지만 그래도 할 거는 다 한 꾸완꾸 메이크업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아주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데일리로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